우리 캐디인재교육원의 얼짱, 우리 아이유 닮은 백지훈.
강사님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왜 그거 아니야?
아, 그럼 처음부터 다시.
알겠어. 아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
<laughs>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우리 백지훈 캐디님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네. 아, 많은 시간이 있었지만 <laughs> 좋은 강사님들과 대표님들 만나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의미도 있고. 네, 좋았습니다.
우리 지훈 씨 아주 처음 와서 눈물 짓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, 그래서 나는 지금 사실 지훈 씨에 대한 애정이 너무 가득한데, 이제 그 졸업할 생각을 하니까 내 마음이 다, 정들면 이별이라고. 그래도 좋은 일로 또 취업해서 가는 거니까 걱정은 많이 안 되지만, 그래도 지훈 씨, 우리 캐디인재교육원에 지내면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어요?
아, 네. 다른 것도 많이 알아봤지만 여기만큼 되게 많이 신경 많이 써주시고 잘 알려주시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데 안 가보긴 했지만 <laughs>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너무 좋은 인연 만난 것 같아서 앞으로도 더 연락하고 지낼 것 같아요.
앞으로 어떤 캐디가 되고 싶어요?
저는 상냥하고 서비스 마인드 갖춘, 그러니까 같이 기분 좋을 수 있는 그런 캐디가 되고 싶어요.
좋네요. 맞아요. 캐디는 결국에는 서비스직이라는 걸 잊지 말고, 우리 진짜 친절하고 정말 어떤 팀을 나가도 정말 한결같이 그런 우리 백지훈 캐디님이 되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백지훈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